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공무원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공무원 이야기는 간간히 한 번씩 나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제 구독자라던가 공시생들이 제법 있거든요. 공시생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취준생도 너무 많고 그 중에 상당수가 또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공시생들이 많다 보니까 공시생들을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공시생이 있고요. 나이는 좀 어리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긴 하는데, 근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그냥 공시생에 대해 가지고 내가 개인적으로 그냥 하고 싶었던 이야기, 뭐 공시생을 해라 하지 마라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넓은 카테고리, 이게 40대의 관점에서 봤을 때 <laughs> 이야기를 한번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지금 취준생이 줄어들고 있어요, 점점. 좋은 거라고 봐. 2021년 기준에 86만 명이었어. 그리고 3명 중 1명이 공시생이었는데 이게 점점 감소를 하다가 2023년 7월 기준으로 63만 명까지 급격히 감소를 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취준생을 하다가 취업으로 복귀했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 나는 뭐 좋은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근데 여전히 7월달, 작년 7월 기준으로 청년 취준생의 44.8%가 <laughs> 공무원 교원 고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야. 3명 중에 1명이었던 게 이제 45%로 프로테지는 더 높아지게 된 거지. 그리고 2024년 들어와서 뭐 공무원 경쟁률 계속 낮아지고 있다고 하잖아. 그게 9급이 지금 21.8대 1이 나왔다고 하더라고. 여전히 굉장히 높은 건가? 이건 높은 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야. 이거 어떻게 보면 공시생들한테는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을랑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이 공시생들의 그런 경쟁률의 역사를 보게 되면 IMF 이전에는 44.2, 이때도 높았어. IMF 터지기 전에도. 근데 이게 80년대로 내려가잖아. 그러면 경쟁률이 6대1, 7대1. <laughs> 그때는 안 했거든, 사람들이. 6대1, 7대1 그랬다가 본격적으로 높아진 게 2005년부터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2005년 때 공무원 경쟁률이 76대 1까지 올라갔어. 그래서 그때를 생각해보면 제가 06테크거든요. 군번이 06테크 700 769 병장 어반님 이라고 아직까지 기억나는데, 이때는 부사관 되려고 줄을 섰습니다. 사람들이. 부사관이 된다고 장기가 된다는 보장이 없거든. 장기 되려면 한 20% 확률로 됐던 걸로 기억해. 근데 문제는 그게 20%보다 더 작은 게 군대는 끝발로 돌아가고 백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막 그 제 주변에 아는 사람 뭐 대령님 아들이고 이러면 장기 다 됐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굉장히 낮았는데, 그래서 그 전역을 하게 되고 다시 군대 오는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거든. 이때가 피크였다가 2010년에 82대 1까지 경쟁률이 올라갔어.
그래서 올라갔다가 이게 결국에는 언제까지 떨어졌냐면 지금 14년 지난 지금 21까지 온 거야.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지. 80대 1에서 20대 1이라고 생각하면 엄청 낮아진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낮아진 거에는 사람들이 지금 와서 공무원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낀 사람들도 있고, 뭐 지금 와서는 뭐 공무원이라는 직군의 그 소득이 처음에는 작잖아. 낮게 올라가다 보니까 특히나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게 큰 메리트를 느끼기 어려운 것들도 사실이란 말이야. 근데 여전히 말하자면 저는 뭐 이제 공무원, 대기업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상위 20%라고 봅니다. 공기업, 대기업, 공무원 이렇게 상위 20%라고 보고 나머지 80%뭐 나중에 뭐 거의 다 뭐 중소기업 아니야. 그제 난 여전히 좋다고 보는데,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좀 이게 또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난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해. 많은 사람들이 공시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저는 뭐 각자 갈 길 가는 게 낫다고 보고 있거든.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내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에 자기 인생을 갈아넣고 있고, 과연 이것이 합당한 선택인가에 대해서, 합당한 선택인가, 합리적인 선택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 기본적인 남자의 기질적인 부분이거든요. 남자의 기질적인 부분은 보통 약간 좀 공격적이잖아. 여러분들이 날 봐도 약간 좀 공격적인 게 느껴질란가? 몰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반형이 뭐가 공격적이에요? 존나 sweet하구만. <laughs> 뭐 약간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근데 이 공무원이라는 직군 특징 자체가 약간 그런 남자들이 좀 이제 저처럼 좀 공격성이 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랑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리고 방금 전에도 어떤 공무원 퇴사한 아저씨 7급까지 굉장히 빨리 찍었거든. 4년 만에 찍었는데 그 사람이 결국엔 퇴사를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퇴사를 한 이유가 뭐냐면 인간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자기는 일을 되게 열심히 해서 되게 빨리 진급을 한 거야. 근데 또 그렇게 돼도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야. 항상 모든 사람이 자기를 좋아할 수는 없거든. 근데 보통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면 그 싫어하는 사람의 친구까지도 자기를 싫어하게 된다는 거지. <laughs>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좀 남자 중에서도 기질적으로 뭐 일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남자들 그냥 약간 워커홀릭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내 유튜브 구독자 중에서도 연봉 6,600개 이상이란 남자 있는데 요새 좀 많이 언급되지. 그 사람 막 퇴근하고 막 저녁 11시에 들어오고 막 저녁 10시, 11시에 들어오는데도 근데도 돈 번다고 이제 또 배민라이더를 뛰고 있어. 새벽 2시까지. 미친놈 아니냐고 이게. 보통 남자들이 이렇단 말이야. <laughs> 이런 애들이 많은데, 근데 이런 사람들이 공무원 하기에는 공무원이 맞지가 않다는 거야. 굉장히 힘들다는 거지. 일을 열심히 해서 빨리 승진을 해도 문제고, 뭐 예를 들면 유튜버 중에서도 충주맨 있잖아. 되게 빠르게 승급했잖아. 그렇게 되면 충주맨도 적들이 많을걸. 막 뒤에서 본인도 얘기하잖아. 주변에서 쟤는 유튜브만 했는데 저렇게 빨리 승진하고 배 아파한단 말이야. 그러면 또 그 배 아파하는 사람의 친구도 충주맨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란 말이야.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근데 충주맨은 솔직히 딴 데서 모셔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근데 조직사회란 게 원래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무원 특유의 그 조직사회의 특징을 봤을 때는 룰루랄라 월급 루팡 이러면서 함흥차사 같은 이런 사람들이 하기에 맞아. 그래서 내 동생은 아니고 내 친한 친구 선주라고 있는데 걔 동생 중에서 쫑이라고 있는데 걔도 이제 약간 함흥차사 기질이 있어. 집에 돈이 많아. 그러니까 에이 형 공무원이나 하려고요. 그냥 뭐 사람들 만나면 그래도 뭐 딱히 그럴싸한 직함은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이런 사람들한테 되게 좋아. 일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워라밸 챙기고 뭐 알바노 이러면서 뭐 하면서 아 아저씨 왜 이래요? 일 대충 하고 또 일을 잘하려고 하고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은 또 이게 괴롭단 말이야. 그게 사람들이 그걸 안 따라왔을 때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모인 일에 미친 집단에 속해야지 거기에서 성취감을 느끼게 돼 있거든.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본인의 기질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기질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약간 좀 공격적이고 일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액티브하고 뭔가 빡빡 치고 나가고 싶고 몸을 갈아넣고 싶고 이런 사람들이 공무원을 하긴 굉장히 맞지가 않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뭘 하면 되냐? 나처럼 영업을 하면 돼. 알았지? <laughs> 나처럼 펀드 팔면 됩니다. 연금 펀드 팔아. 사장님! 이래갖고, 그 작년에 수익률 얼마나 하는겨? <laughs> 이러고. 물론 뭐 나는 뭐 영업도 지금은 뭐 안 하고 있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뭔가 여러분들의 열정을 그대로 치환시킨 만큼 돈으로 환산되는 거. 프리랜서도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볼 수 있잖아. 지금 내가 그렇잖아. 영상을 찍으면 찍는 만큼 제 월급은 늘어나게 돼 있거든. 우리가 지금 어반님하고 어반님에서 영상이 지금 하루에 2개씩 올라오고 있잖아. 근데 야, 그것도 적다고 더 올리라고 한다, 사람들이. <laughs> 그러니까 본인 기질적인 부분에 맞는 일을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 그러니까 본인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과연 공무원이란 게 나의 적성에 맞을까? 아니면 지금 당장 봤을 때 그냥 좀 그럴싸한 직함 때문에 아니면 혹은 매몰 비용 때문에 그걸 준비하고 있는 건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 그리고 장기 공시생이라면 내가 항상 했던 얘기가 사람이 일단 돈을 벌어야 돼. 돈을 좀 벌어야 돼. 장기 공시생이면 이미 다 읽어봤잖아. 그러면 돈 좀 벌면서 그러면서 좀 느긋하게 좀 준비하라고. 방금 전 말한 것처럼 뭐 배민라이더 이런 것도 괜찮고 내 방에는 심지어 도보로도 뛰는 사람들이 있어. 도보로도 뛰어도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일을 하고 돈을 벌면서 이게 남자가 좀 중요한 것 같아. 계속 시험만 준비하는 것보다 시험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근로소득이나 이런 게 뭔가 좀 이렇게 인컴이 좀 들어와야 돼. 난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좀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부디 뭐 여러분들의 인생의 설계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얘기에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샹.